이 오일의 신호에 맞춰 담즙이 일시에 쏟아지고 이때 간내 담관, 소장이나 대장의 벽에 있던 찌꺼기와 독소들이 일시에 몸 밖으로 씻겨 나온다는 원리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기름을 튀긴 걸 많이 먹거나 삼겹살을 많이 먹거나 고기를 구워 먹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물성 지방의 기름들이 그런 포화지방산이 장내에 끼면서 담도관에 이렇게 슬러지, 그런 담즙의 독소로 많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성 기름을 먹어가지고 기름이 기름을 흡착시키는 원리에 따라 지용성 독소를 밖으로 빼주는 원리이기 때문에 간에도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식물성 아마인이라든가 올리브 기름을 먹는 방법을 채택한 것입니다.
오일을 복용하면 최대한 빨리 배설을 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빠져나온 독소가 장에서 도로 흡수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는군요. 잠시 후 환자의 몸에서 변과는 다른 뭔가가 나왔습니다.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아주 이렇게 큰 담석이나 그런 이렇게 담낭적인 담석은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빠져나오는 것은 그런 슬러지, 쉽게 해서 이렇게 그 하나의 그런 노폐물, 체내, 그런 이렇게 지용성 노폐물이 찌꺼기가 담즙과 더불어 나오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장내인 거랑 간 담도관에 있는 슬러지, 찌꺼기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걸 체내 노폐물이라고 봅니다.
실제로 간이 해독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효과는 있었습니다.
십 년 넘겨 배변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사람이 배변을 하는데 못하고 한 삼 일쯤 되면요 막 이렇게 욕지기가 나요. 지금은 매일같이 제가 배변을 봅니다. 이게 제일 좋은 건 그거예요.